히어로즈전과 SK전에서 기록을 했었던 박용택 볼카운트 2-1 4구 변화구 스윙.
자, 들어왔어요.
한화에서는 류현진 선수가 선발 투입이 됐습니다. 자, 6구 스윙. 자, 이게 안 쉬네요. 자, 삼진아웃.
아무래도 초구 스트라이크 비중이 높다는 것은 타자의 성향이 그만큼
변화구 삼진아웃.
그렇다면은 지금 또 직구예요. 다양하게 약 30km 이상 되는 변화를
성이 송은범 선수를 괴롭힐 수가 있었는데 바깥쪽 삼진 조동찬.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김주성 선수 삼진. 우리 안타 26개, 초단타 보면 3인데요. 5구 맞게 되는 손아섭 스윙 삼진아웃. 볼카운트 2-2. 아, 좋았어요. 볼카운트 투나싱 2루에는 우지환 3구 삼진아웃.
자신의 몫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가
높은 쪽 삼진아웃. 6구 멈춰 삼진.
네,
3구 스윙.
낮은 공 바운드볼이 되면서
보고를 했다는 거거든요.
다시 바깥쪽 삼진 붙었고요. 폭발인데 스윙 삼진입니다.
내용을 겪을 수 있거든요.
예.
어제 정우람 선수가 투구수가 많았기 때문에
스윙 삼진. 스트라이크 삼진. 예, 공 풀카운트에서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안 됐거든요.
풀카운트 변화구 스윙 삼진 2루에 공 갑니다. 태그 아웃입니다.
카운트 이런 것들을 지금
삼진. 다른 라인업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면서 지금 SK가 집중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예. 아, 스트라이크 삼진.
4구 삼진! 바깥쪽 공. <laughs> 자, 이경식 선수는
볼에 맞는다 그러면 그것을 거의 뭐 스트라이크라 봐야 되거든요.
예. 자, 지금은 방망이가 따라 나갔습니다. 네. 썩 좋지는 못합니다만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늘 효과적인 피칭을 해가고 6구 삼진!
모습인데, 자, 떨어지는 공. 네.
7구 스윙.
바로
4구 높은 볼 스윙 삼진. 다시 몸쪽으로 들어옵니다. 스윙 삼진. 5구 높은 볼 백 돌았습니다. 삼진. 3구 높은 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4구 따라 나갑니다.
바깥쪽! 아, 배 돌아간 것으로 인정이 되는군요. 4구 맞습니다. 아, 변화구 삼진으로 바깥쪽 삼진으로 물러나는 입니다.
바깥쪽 삼진으로 물러.
이 넥센 스타일이요.
아, 지금은 돌아갔네요. 지난 시즌과는 차이를 좀 많이 보여줘.
예.
6구 헛스윙. 바깥쪽 헛스윙. 바깥쪽 아웃이군요. 풀카운트. 삼진.
상위 팀들을 그러니까 뭐 상대가 에이스가 아니고 5선발에 나온다든지.
보나스 3구 바깥쪽 삼진입니다. 3구 삼진. 자, 몸쪽 삼진입니다.
제 7구 헛스윙 삼진 아웃.
주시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깥쪽 헛스윙 삼진 아웃.
소위 보더라인이라고 그러죠. 잘 들어갔어요.
바깥쪽 헛스윙.
5구 떨어지는 볼 스윙 삼진.
까지 계속 스윙 삼진 아웃.
그 어떤 위치에 서 있을 겁니다.
네.
스윙 삼진 아웃.
3구 맞습니다. 3구 바깥쪽 3구 삼진. 4구 맞는 임익준. 바깥쪽 변화구 헛스윙 삼진.
3구 삼진.
바로 갔어요.
공에 힘을 전달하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요.
네.
낮게 떨어지는 슬라이더로
타석에는 손지환. 주자 또 뛰었습니다. 볼이 뒤로 빠지면서 자, 낫아웃 상황인데요. 그대로 1루에 가죠. 1루에서는 처리가 됐습니다.
몸쪽 삼진입니다. 2&2 전현태 헛스윙 삼진.
재밌는 승부. 스윙 아웃.
중단되지 않고 9회 말까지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진.
5구 스윙 아웃! 얻으려고 그랬으면은 좀 더 그 추가 득점에 나눠져 있을 때 한화가 이 경기를 잡았다 그러면은 네.
5구 스윙 아웃! 7위 넥센과 5경기 반차니까 이거 뒤집기도 쉽진 않잖아요.
저도 체질인 거죠.
4구 떨어지는 볼에 스윙 삼진.
9회 9번 타자 선두 타자가 나오면서 동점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쉬운 수비가 나오긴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5개 안타를 프랭크에서 이제 5구 5구 스윙 타석의 박경수 3구 삼진!
바깥쪽 헛스윙 삼진으로. 바깥쪽 헛스윙 삼진으로. 결국 헛스윙 삼진 아웃.
오늘 박용택 선수는 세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뽑아낸 바 있습니다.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2-1에서
이 어떻게 보면 내일 경기의 흐름을 또 삼성 쪽으로 또 가져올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홈런이었기 때문에.
볼카운트는 2-2. 헛스윙.
4구.
아하, 자신감이 많이 높아지지.
스윙 예. 투스트라이크 한 볼. 스윙 몸쪽.
예, 몸쪽에 빠른 볼이에요.
네.
또 유도를 하니까. 예, 그리고 또 볼이에요.
스윙, 네.
예.
3.
바깥쪽 삼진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투아웃 됐습니다.